예, 누구에게나 잊고 싶은 순간들이 있죠. 그래서 저희가 예배 들어가면서 제일 먼저 그 입내송 다음에 고백의 기도를 드리잖아요. 그때 고백의 기도를 그 시간에 제가 항상 하는 멘트가 있습니다. 한 주간의 우리의 삶을 돌아보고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연약함과 죄를 고백하는 그런 고백의 기도를 드립시다. 그래서 우리의 한 주간의 삶을 이렇게 필름을 돌려보듯이 이렇게 돌아보면 여러분, 내가 어떤 실수했던 것, 어떤 죄를 지었던 것, 하나님 앞에서 부끄러웠던 모습, 아니면 또 누구 가족들이나 누구 형제들이나 이웃에게 내가 또 분노하고 또 어떤 실수했던 일들이 또 생각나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것들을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또 그 기도를 드리죠. 그 도메인 사냥꾼이라는 직업 아닌 이 직업이 있습니다. 이 사이버 squatter라고 불린다고 하는데요. 이 사람들이 뭐냐면 도메인이 뭐냐면 인터넷 주소예요. www. 해가지고 co.kr, .com 이런 거 있잖아요. 이걸 인터넷 주소 도메인이라고 하는데요. 이 도메인 주소를 미리 자기가 선점을 해서 등록을 해놓는 겁니다. 그리고 나중에 그 도메인이 필요한 사람에게 거액을 받고 파는 그런 사람들을 도메인 사냥꾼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기사를 보니까요, 이 korea.com, korea.com 이 도메인은 다른 사람이 선점을 했다가 이게 우리나라 공식 국가 이름이잖아요. 그래서 이걸 60억을 받고 팔았다는, 뭐 또 다른 데 보면 최고가, 도메인을 최고가로 판 게 뭐 127억인가 받고 팔았다는 그런 기사도 있습니다. 미국 플로리다에 살고 있는 작가가 있는데요. 이름이 로저스 캐던헤드, 로저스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이 그 전에 요한 바오로 2세 교황이 있었잖아요. 지금 그 베네딕트 교황 전에, 그러니까 요한 바오로 2세가 곧 죽을 것 같다. 그래서 이 죽자마자 이 후임자의 이름이 공표되기 전에 이 사람이 여러 가지 추리를 한 거예요. 이 사람도 카톨릭 신자였는데 여러 가지 추리를 해서 다음 교황이 누가 될까? 그래서 막 어느 지역에서 이번에 교황이 나왔으니까 다음에는 어느 지역에서 어떤 사람이 유력하다. 그래서 자기가 생각한 게 그 지금의 교황을 자기가 생각하고 이 사람이 어떤 그 교황명을 쓸까? 이것까지 막 연구를 해가지고 그래, 이 사람은 분명 그 베네딕트 명을 쓸 것 같다. 그래서 도메인을 먼저 이 사람이 등록을 했어요. 그래서 이 도메인 이름이 뭐냐면 POPEBENEDICT 그리고 그 로마 숫자로 그 16 X 여기 VI 하는 16 있잖아요. 그래서 Pope가 교황을 말해요. 교황. Pope Benedict 16 .com 이걸 미리 등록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실제 이 이베이 경매에서 이 도메인이 1,600만 원에 팔렸다고 하는데, 그러니까 경매에서 이렇게 1,600만 원이 낙찰이 됐는데요. 실제 이 로저스라는 사람은 이것을 팔지 않고, 왜냐하면 할머니가 카톨릭 신자인데 할머니가 무서워서 <laughs> 그리고 11억 카톨릭 신자들에게 내가 미움을 받으면 안 된다. 그래서 이것을 팔지 않고 무료로 제공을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완전히 공짜는 아니고 교황청에 세 가지를 요구했다고 그래요. 첫째, 교황이 쓰던 모자 하나, 그리고 둘째, 바티칸 호텔 자유투숙권 하나, 그리고 세 번째가 1987년 3월 첫째 주에 대한 완전 사면. 이 세 가지를 조건으로 내걸었다고 합니다. 과연 1987년 3월 셋째 주에 이 로저스에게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그러니까 지금 이 도메인을 넘기면서 이 로저스라는 사람은, 작가는 자기에게 제일 필요한 거, 뭐 교황의 모자 갖고 싶었겠죠. 그리고 아, 내가 바티칸에 가서 그 바티칸 호텔에서 하루 투숙해 보는 거, 그런 거 뭐 다른 돈으로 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1987년 3월 첫째 주에 이 사람은 꼭 기억하고 싶지 않은, 꼭 용서받아야 되는 무슨 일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이것에 대해서 교황이 완전한 사면을 선언해 주기를 바란다. 이런 자기의 세 가지 요청을 했다고 합니다. 누구나 이런 시기가 한 번쯤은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지워버리고 싶은, 결코 기억하고 싶지 않은 일이 있죠. 아니면 한 번이 아니라 또 여러 번일 수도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을 벗어난 일탈, 내 마음대로 살고 싶어서 하나님을 잊고 지낸 시간들, 우리의 삶에 그 블랙박스가 이렇게 기록되고 있는데 블랙박스의 어느 한 순간을 내가 메모리 카드를 꺼내서 그 부분은 지워버리고 싶은 그런 순간들이 항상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오늘 지금 살펴볼 다윗에게도 그런 순간이 있었습니다. 밧세바를 궁으로 불려들여서 임신을 하게 하고 그 임신 사실을 숨기기 위해서 자신의 충직한 신하를 죽음으로 몰아넣고 장수들을 속이고 태연하게 결혼식을 올리고 아들까지 낳았습니다. 그의 범죄는 완벽하게 은폐되는 것 같았습니다. 아마도 행복한 나날을 보내지 않았을까. 27절, 11장 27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 장례를 마침에 이제 우리아가 죽었어요. 그래서 남편이 있을 때는 못 데려오잖아요. 그러면 성경에서 간음을 금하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밧세바가 남편하고 사별을 하니까 이제 혼자 되니까 다윗이 그를 데려와서 자기의 아내로, 밧세바를 아내로 삼게 됩니다. 그리고 27절에 보면 그 장례를 마침에 다윗이 사람을 보내 그를 왕궁으로 데려오니 그가 그의 아내가 되어 그에게 아들을 낳으니라. 다윗이 행한 그 일이 여호와 보시기에 악하였더라. 아마 이 어느 정도의 시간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이 시간 동안 다윗은 아마 그 자신이 범죄했다는 사실, 그것을 잊고 행복한 시간들을 보내고 있었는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점점 그의 마음속을 파고드는 죄책감이 그를 괴롭혔습니다. 시편 32편 3절 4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내가 입을 열지 아니할 때에 종일 신음함으로 내 뼈가 쇠하였도다. 주의 손이 주야로 나를 누르시오니 내 진액이 빠져서 여름 가뭄에 마름같이 되었나이다. 그러니까 자신의 죄를 생각하면서 자신에게 계속해서 밀려드는 이 죄책감 때문에 그는 뼈가 마르는 듯한 고통을 느꼈다. 자신의 안에 있는 모든 수분이 다 빠져나가서 여름 가뭄에 땅이 말라서 갈라지는 그런 목마름을 느꼈다. 그렇게 고백합니다. 결국 하나님도 더 이상 침묵하지 않으시고 11장에서는 한 번도 등장하지 않으셨던 하나님께서 12장에 들어서는 곳곳에서 하나님이 등장하십니다. 하나님은 먼저 그의 선지자 나단을 다윗에게 파견하십니다. 이 나단은 누구냐면 선지자이면서 동시에 설교자였고 요즘으로 보자면 대통령 고문, 대통령 측근에서 필요한 일들을 충원해주는, 조언해주는 그런 대통령 고문의 역할까지 감당하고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나단 선지자는 다윗의 죄를 직접 말하지 않아요. 그리고 한 가지 비유를 이야기해 줍니다. 12장부터 이제 그런 말씀이 시작되는데요. 여호와께서 나단을 다윗에게 보내시니 그가 다윗에게 가서 이르되, 그에게 이르되, 자, 한 이야기를 해줘요. 쭉 이야기 몇 개가 있습니다. 6절까지 보면요. 그 이야기의 줄거리가 뭐냐면 어느 마을에 가난한 사람과 부자가 살았어요. 이 가난한 사람에게는 전 재산이 암양 새끼 한 마리 있어요. 양 새끼 한 마리 있어요. 근데 이 양이 얼마나 소중한지 가족 같은 존재였어요. 요즘에 그 반려견이나 반려묘를 키우는 사람들처럼 이 당시에 양하고 같이 먹고 같이 이불을 덮고 같이 옆에서 잠을 자는, 그러니까 그래서 가족처럼 지내. 그래서 3절 마지막 부분을 보면 딸처럼 되었다, 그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3절 마지막 부분, 그에게는 딸처럼 되었거늘. 이 양이 자기의 딸처럼 여겨지는 그만큼 소중한 존재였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같은 동네에 사는 부자에게 어느 날 손님이 찾아왔습니다. 자신의 집에 찾아온 나그네를 잘 섬기는 것은 이스라엘의 전통이었고 하나님의 명령이었어요. 나그네를 섬기는 것은. 그래서 이 행인에게 먹을 것을 대접해야 하는데 자기 집에는 많은 소와 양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게 아까운 거예요. 그래서 그 가난한 집에 종들을 시켜서 가난한 집에 가족같이 지내는 그 단 한 마리 남은 암양 새끼를 빼앗아다가 그 양을 잡아서 자신의 집에 찾아온 손님을 대접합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를 듣자마자 다윗이 분노하죠. 두 번 생각할 것도 없이 다윗은 판결을 내립니다. 5절 6절 보면요. 사무엘상 12장 5절 6절 보면 다윗이 그 사람으로 말미암아 노하여 나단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이 일을 행한 그 사람은 마땅히 죽을 자라. 그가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고 이런 일을 행하였으니 그 양 새끼를 4배나 갚아줘야 하리라 한지라. 다윗은 그 비유가 자신이 내린 그 판결이 바로 자신에게 내려진, 자신을 비유한 것이고 자기 자신에게 내린 판결이라는 것을 꿈에도 몰랐을 것입니다. 나단이 선고합니다. 당신이 그 사람이라. 7절에 보면 나단이 그렇게 말하죠. 나단이 다윗에게 이르되 당신이 그 사람이라. 그러면 다윗이 그때 반응이 어땠을까요? 한번 상상을 한번 해봅시다. 그러니까 그 이야기를 다 듣고 다윗이 목동이었잖아요. 목동이니까 양을 치던 목동이었어요. 그 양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다윗은 잘 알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 양 새끼를 빼어사다가 이 자기 집에는 소와 양이 많은 이 부자가 그 한 마리 남은 것을, 그러니까 있는 놈들이 더 한다고, 그러니까 그걸 듣자마자 다윗이 열받아서 그놈 당장 사형 이렇게 했는데 나단이 다윗에게 말해요. 당신이 그 사람이다. 아마 얼굴이 창백해졌을 것입니다. 밧세바와의 행복한 시간들로 인해서 잊고 있었던 자신의 과거의 추한 모습이 떠오르기 시작합니다. 그의 충직한 신하 우리아의 얼굴도 떠오릅니다. 입이 10개라도 할 말이 없습니다. 여러분, 다윗은 재물로도 부족함이 없었습니다. 그 이후에 보면 하나님께서 그런 말씀을 주시는데 다윗은 재물로도 부족함이 없었고요. 아름다운 여인이라면 다윗의 궁에 널려 있었습니다. 8절 말씀처럼 만약에 부족한 것이 있었다면 하나님께서 너에게 이것저것을 더 주었을 것이다. 너가 가진 것 중에 너가 재물도 많고 궁에 많은 여인들이 있고 너에게 필요한 모든 권력도 땅도 다 있는데 만약에 그 가운데 또 너가 부족함을 느꼈다면 내가 다 주었을 것이다. 그런데 왜 그런 짓을 했느냐 이렇게 말씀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나단을 통해서 선포하십니다. 9절 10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한데 어찌하여 네가 여호와의 말씀을 업신여기고 나 보기에 악을 행하였느냐. 내가 칼로 헷사람 우리아를 치되 암몬 자손의 칼로 죽이고 그의 아내를 빼앗아 내 아내로 삼았도다. 10절에 보면요. 이제 네가 나를 업신여기고 헷사람 우리아의 아내를 빼앗아 내 아내로 삼았은즉 칼이 네 집에서 영원토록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셨고, 여러분 9절 10절이 다 동일하게 동일한 단어로 시작합니다. 그게 뭡니까? 여호와의 말씀을 업신여기고, 10절에는 내가 나를 업신여기고.
지난주 말씀드린 것처럼 다윗이 밧세바와 간음하게 된 그 사건의 배경에는 단순히 인간의 육체적인 정욕을 넘어서서 중요한 그 동기가 있는데 그것이 교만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니까 교만으로 인해서 하나님을 업신여긴 거죠. 하나님을 가벼이 여긴 것이죠. 10절 12절에서 하나님은 다윗을 징계할 것을 말씀합니다. 그때 다윗의 반응이 어땠는지 오늘 저희가 좀 집중해서 살펴보려고 하는 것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누구나 죄를 지을 수는 있죠. 그런데 그 죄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지적하실 때에 과연 우리는 어떻게 반응하는가? 다윗을 통해서 우리가 그것을 배우길 원하는데요. 다윗의 위대함이 왜 우리가 다윗을 성군이라고 말하는지, 왜 다윗이 그 하나님의 위대한 역사 가운데 가장 중심에 있는 인물인지 오늘 이 사건을 통해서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인류의 역사 가운데 등장하는 많은 왕들은 그에게 충언을 하는 신하조차도 자신의 마음에 들지 않으면 가차없이 숙청하는 그런 일들이 얼마나 많았습니까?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서도 여러분, 이스라엘 역사에 성군만 있었던 게 아니잖아요. 얼마나 악한 왕들이 이스라엘 역사에 많았습니까? 특별히 남유다에도 있었지만 북이스라엘에는 그냥 나쁜 왕들 천지였어요. 그런 그 악한 왕들은 하나님께서 그 왕들을 돌이키게 하기 위해서 선지자를 보낼 때에 선지자들을 핍박하고 죽이기까지 했습니다. 절대 왕권을 가지고 있는 다윗에게도 이럴 만한 충분한 힘이 있었죠. 나단 선지자가 그에게 찾아와서 그의 죄를 바로 눈앞, 자기의 얼굴 앞에서 지적했을 때 기분이 나빴다면 나단 선지자를 그냥 잘라버렸을 수도 있고 귀양을 보냈을 수도 있고 아니면 그를 그냥 죽여버릴 수도 있었습니다. 그래도 누구 한 사람 뭐라고 할 사람이 없었을 것입니다. 선지자의 충고쯤은 한 번쯤 그냥 웃고 넘어갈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다윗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즉각적으로 그는 회개합니다. 오늘 본문 13절에는 저희가 13절 상반절까지 읽었잖아요. 13절 첫 구절을 보면 다윗이 나단에게 이르되 내가 여호와께 죄를 범하였노라. 오늘 본문에는 다윗이 회개한 장면이 이렇게만 기록이 돼 있어요. 그런데 실상 다윗의 회개는 그렇게 간단하지 않았습니다. 우리 성경을 좀 찾아서 오늘 이 말씀은 같이 읽지는 않겠지만 좀 눈으로 보면서 나누겠습니다. 시편 51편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우리 성경을 좀 펴서요. 시편 51편 중요한 말씀이라서 같이 좀 찾아봤으면 좋겠습니다. 구약 성경, 제가 가진 성경 839쪽에 있습니다. 839쪽 시편 51편. 네, 혹시 여러분이 가진 성경이 주석 성경이면 그 성경 장이 51장 써져 있고 그 옆에 조그만 이 시가 어떤 시인지, 어떤 내용인지, 언제 지어진 시인지, 누구의 시인지를 설명해 놓은 짧은 글이 있죠. 거기에 혹시 기록되어 있는 분들은 뭐라고 써져 있는지 한번 보시겠습니까? 다윗의 시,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 이렇게 써져 있나요?
네.
그리고 이후에 다윗이 밧세바와 동침한 후 선지자 나단이 그에게 왔을 때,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그러니까 선지자 나단이 다윗의 죄를 지적할 때 오늘 13절 상반절에는 그가 하나님 앞에 회개하였다 이렇게만 기록되어 있는데 어떻게 회개했는지, 그가 어떤 마음이 있는지 이 시편 51편에 아주 자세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다윗은 선지자를 통한 하나님의 책망을 듣자마자 자신의 죄상을 철저하게 고백하고 하나님의 성품과 은혜를 근거로 회복의 은혜를 구합니다. 그리고 자신을 용서하실 하나님에 대해 앞으로 자신의 삶을 헌신하고 의탁하는 기도를 오늘 시편 51편에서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저희가 항상 고백의 기도를 드리고 나면 제가 성경의 말씀 한 구절을 여러분 읽으면서 그 죄, 우리가 고백한 죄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셨다는 사죄의 선언을 하잖아요. 오늘 제가 사죄 선언에 인용한 성경 구절이 바로 오늘 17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하지 아니하시리이다. 여러분, 다윗은 범죄로 인해서 많은 것을 잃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회개는 또 다른 많은 것을 얻게 만들었습니다. 죄는 항상 우리를 유혹합니다. 유혹에 넘어지지 않는 것이 최선의 방법이겠지만 혹시 넘어졌더라도 즉각적으로 회개하는 것, 곧 회개의 타이밍을 놓치지 않는 것이 우리에게는 필요합니다. 회개라는 것은 단순히 잘못했습니다 이것이 아니라 나의 삶의 방향을 바꾸는 것입니다. 실제 다윗의 삶을 보면 다윗이 물론 하나님께서 그에게 용서의 은혜를 베푸셨지만 또 그로 말미암아서 그의 또 자식들로 인해서 늘 쫓김을 당하고 자식들이 서로 죽고 죽이는 그런 비극을 경험하긴 했지만 다윗은 평생 하나님께서 그의 왕위와 그의 삶을 지켜주셨고 또 그의 자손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시는 그 통로가 되었습니다. 다윗의 일생에 오늘 이 범죄하고 또 뒤에 인구조사를 하는 두 가지 큰 범죄를 저지르게 되는데요. 그것을 빼면 아마 다윗의 삶에는 거의 흠결이 없는 그런 삶을 살았죠.
그러니까 이 이후에 왜 그렇게 다윗이 아주 높은 곳에 딱 있었을 때 한 번 이 밧세바와의 사건을 통해서 그가 철저하게 하나님 앞에 회개한 이후에 그의 말년에 가기까지 다시 이런 죄를 짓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하나님 앞에서 범죄하고 나서 철저한 회개로 인해서 다윗은 항상 그 자기의 삶을 그렇게 경계할 수 있는 그런 은혜를 얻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을 쫓아다니면서 우리를 괴롭히는 과거나 현재의 죄악이 있을 수 있습니다. 나의 마음속에 다윗이 시편 32편에 고백한 것처럼 나의 뼈를 쇠하게 만드는 듯한 고백하지 못한 죄가 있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여드름이나 종기가 나면 어떻게 합니까? 그래서 이렇게 짜죠. 근데 겉에 있는 고름만 짜서는 또 금방 고름이 다시 차오르죠. 예, 그 여드름을 짜려면 그 단단한 그 덩어리가 나올 때까지 꽉 짜야 돼요. 그래서 뿌리를 짜내야 그 상처가 더 이상 고름이 차지 않고 치유가 되는 것을 경험하셨을 것입니다. 서두에 예화로 말씀드린 이 로저스라는 작가에게 있어서 1987년 3월 셋째 주, 그 자기가 잊고 싶은, 용서받고 싶은 그 순간이 우리의 삶에도 있을 것입니다. 나의 1987년 3월 셋째 주는 언제입니까? 오늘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마음을 듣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거룩한 자녀들 안에 죄악의 독성이 퍼져나가는 것을 두고 보지 않으십니다. 그분은 다윗처럼 우리가 자복하도록 압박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죄를 지었을 때 우리가 양심에 화인 맞았다 그런 말을 쓰는데요. 우리가 양심에 화인, 불도장을 맞아서 양심이 마비돼 버리면 죄를 지어도 느끼지를 못해요. 그러니까 최소한 우리가 어떤 실수, 어떤 죄를 지었는데 그것이 내가 아프고 그것이 내가 하나님 앞에서 정말 고통이고 이런 것을 느낀다면 한 가지 다행인 것은 우리 양심이 아직 살아있다는 것이에요. 그리고 그 죄에 대해서 계속 압박해 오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 죄를 용서하시려는 의도를 가지고 우리에게 압박하시는 것입니다. 더욱 놀라운 사실은 이 다윗의 고백에 대한 하나님의 반응이에요. 나단이 다윗에게 이야기한 부자와 가난한 사람 사건을 듣고 다윗은 바로 이 불의한 부자에게 사형 판결을 내렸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다윗에게 사죄를 선언합니다. 그렇다고 무작정의 사면이 아닌 분명하게 다윗의 죄를 지적하시고 회개케 하신 후에 그를 용서하십니다.
시편 103편 12절 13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동이 서에서 먼 것 같이 우리 죄과를 우리에게서 멀리 옮기셨으며 아비가 자식을 불쌍히 여김같이 여호와께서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를 불쌍히 여기시나니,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럼 우리가 매일 매주 예배를 드리면서 우리의 삶을 돌아보고 하나님 앞에 회개의 기도를 드리잖아요. 그리고 나서 제가 꼭 하는 게 무엇입니까? 사죄의 선언을 합니다. 그것은 제 말로 사죄의 선언을 하는 것이 아니라, 사죄의 선언은 다른 것으로 하는 게 아니라 제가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특별히 사죄의 선언, 우리의 죄의 용서를 선언하는 성경 구절들을 제가 골라서 사죄의 선언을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이것은 뭐냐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리의 죄를 인식하고 그것을 내가 돌이키겠다고 결단하고 그것을 하나님 앞에 고백할 때 하나님은 우리를 용서해 주신다는 것을 우리가 그 예배의 시간들을 통해서 우리가 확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죄를 내버리고 돌아보지 않으십니다. 이 시간 저마다 가지고 있는 1987년 3월 첫째 주의 사건을 하나님 앞에 내려놓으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어제 일일 수도 있고 아니면 오늘 이 예배를 드리기 직전일 수도 있습니다. 또는 수년 전의 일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고백하지 않았다면 하나님 앞에 꼭 내어놓고 용서를 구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구체적인 삶의 변화를 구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유죄 판결을 내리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죄 없는 사람이라고 용서받았다고 죄 없는 사람이라고 착각하면 안 돼요. 우리는 유죄 판결을 받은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그때 또한 사면 판결을 함께 내리십니다. 왜냐하면 우리 죄를 누군가 대신 담당하겠다고 나섰기 때문입니다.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는 교황의 이름을 딴 도메인을 드릴 필요도 없습니다. 많은 돈을 주고 우리의 죄를 용서받기 위한 면죄부를 살 필요도 없습니다. 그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의지하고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우리의 죄를 고백하고 용서를 구하면, 그리고 우리의 삶을 돌이키겠다는 결단만 있으면 그분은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십니다. 늘 성령께 우리의 마음을 고백하며 그분이 지적하시는 죄에 대해서 정직하게 반응하고 회개의 타이밍을 놓치지 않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돌이키는, 그래서 죄로 말미암는 아픔 이후에 싸매어 주시고 회복시키시는 은혜를 늘 경험하며 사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성찬을 나누고 기도하겠습니다.